2024년 11월 10일 대한민국 트로트의 왕자으로 불리는 김호중이 KBS 뉴스 9에 특별 출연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MC 이소정과의 솔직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김호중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과 향후 계획을 공개하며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트로트의 현대화를 이끌며 대중화에 기여해온 김호중은 독보적인 음색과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을 단단히 사로잡아왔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며 청중과의 소통을 강화해왔다. 이소정 아나운서는 김호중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냈다고 극찬하며 그는 분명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이끌어갈 인물이다라고 그의 음악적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방송에서 김호중은 트로트에 대한 변함없는 애정과 함께 향후 계획에 대해 밝혔다. 트로트를 향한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진정성과 감동을 담은 음악을 선보이며 청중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그는 현재 새 앨범 작업에 몰두하고 있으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더 넓은 세대에게 다가가고자 한다고 설명했다. 트로트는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장르가 되어야 합니다라며 트로트의 확장을 위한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했다. 또한 그는 후배 가수들이 더 창의적이고 자유롭게 트로트를 표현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바람도 전했다. 트로트는 단순히 복고풍 음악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시대와 세대를 초월하여 사랑받는 음악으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그는 이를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실험을 이어가고 있음을 강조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새로운 전환기를 맞이하며 다양한 시도와 실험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 김호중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사랑할 수 있는 음악을 선보이고 있다. 그는 음악 외에도 방송과 공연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의 진화와 비전을 보여주는 장으로 평가받고 있다. 마지막으로 김호중은 트로트를 통해 다양한 세대가 연결되고 함께 감동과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음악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 꿈입니다. 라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그의 진심 어린 열정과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김호중은 단순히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한 장르가 시대와 세대를 초월해 어떻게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본보기로 남을 것이다.